바로 중국 음식이죠. 한국인의 대표적인 소울푸드인 중국 음식, 그 중에서도 짜장, 짬뽕, 탕수육 3종 세트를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김포에서 아직까지 수타로 면을 뽑는 곳이 4곳이 있다고 해서 4곳을 직접 찾아 먹어보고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들어가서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쪽 여기 손짜장 마을이고요. 네, 이쪽 김포에서 이렇게 강화도 방향에 위치한 손짜장 마을 들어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아, 여기 신발 벗어야 되네요. 어제 몇 개 나오나. 네, 여기는 찍먹으로 주네, 찍먹. 오이 짜장입니다. 전복이 들어있네요. 전복이 올라가 있고,
여기는 역시 이렇게 울퉁불퉁한 게 남아있잖아요. 이렇게 뭐지? 수타짜장이란 게 이런 게 이미 남아있잖아요. 그죠? 여기도 이렇게 탱탱한 게 면이 탱탱하다 이거죠. 그지? 잘 안 끊어지고. 짜장면부터 먹어보겠습니다.
그래도 여기 감자가 들어있는데도 괜찮아. 양배추도 마지막에. 전복이 올라간 짬뽕.
짬뽕인데, 오, 이거는 바지락, 바지락. 해감도 잘 됐어. 여기 홍합 대신 이렇게 조개가 들어있네요. 조개도 많이 들어있네. 그 다음에 오징어. 자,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맛있다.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게 홍합 대신 또 조개가 들어가니까 또 색다른 맛이 나네. 이거다. 이번엔 탕수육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약간 하얗지 않고 약간 노르끼리한 게 글쎄 노른자가 살짝 들어가서 그런가? 좀 먹고. 이게
감자 전분이 아니고 뭐랄까, 감자 전분 맛은 아니야. 감자 전분을 하면 쫄깃쫄깃한 그런 맛이 있지, 그지? 탕수육에. 근데 그런 건 아니야. 우리가 지금 앞서 세 곳을 다 먹어보고 이제 마지막이야. 이제 네 번째를 먹었는데, 일단 짜장면을 제일 좋아하는 초등학생 입장에서는 맛이 어때?
아, 여기 네 개 중에서요?
뭐 네 개 중에서도 그렇고 오늘 먹어본 거 중에서도, 먼저 오늘 먹어본 거 중에 두 개 짜장면이랑 탕수육을 먹었는데 그건 어떻다고 생각해?
짜장면은 여기 또 감자가 들어가.
감자가 들어있어 별로야? 감자가 들어있는 건 별로 싫어? 그리고 탕수육은?
맛있어.
탕수육은 또 그냥 맛있어? 그냥 맛있었다 정도? 오늘 먹었던 집은 조금 글쎄, 앞서 먹은 세 집에 비해 조금 난 개인적으로는 좀 그래. 물론 이 세 개 음식만은 보았을 때는 짜장, 짬뽕, 탕수육 세 개 음식만 보았을 때는 탕수육보다는 그냥 짬뽕이 그냥 제일 무난했다. 시원한 맛은 있어. 짬뽕은 약간 시원한 맛은 있는데, 다른 집은 보통 홍합을 쓰는데 여기는 이제 조개를 쓰니까, 바지락 조개를 쓰니까 약간 뭐 시원한 면 그런 감은 있었는데, 그리고 네 말대로 이제 짜장은 감자가 들어있었고, 근데 감자가 들어있었는데도 그렇게 뻑뻑하다는 느낌은 들진 않았어. 면도 잘 뽑았는데 탕수육은 조금 아쉬웠다. 내가 생각하기에는 탕수육은 왜 아쉬웠냐? 여기는 탕수육이 이렇게 쫄깃쫄깃하고 그런 맛이 나는데, 그런 맛이 아니다. 찹쌀 탕수육이 아니고, 글쎄 무슨 전분을 썼는지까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감자 전분은 아닌 것 같다. 예, 그래서 탕수육은 보통 감자 전분을 하는데 그 맛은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둘째 소스도 여기는 이제 따로 그동안 다 부먹이었는데 여기는 찍먹이잖아, 그지? 찍먹을 좋아하는 사람은 뭐 괜찮을 수도 있었는데 글쎄 찍먹도 소스가 농도가 좀 약해. 개인적으로 농도가 조금 약하다. 단맛도 좀 약했다. 예, 뭐 그런 평을 내리고 싶어요. 왜냐면 튀김도 고온에 빠르게 튀겨내면은 이게 우리 마지막 먹을 때까지 그 바삭바삭함이 남아 있는데 그런 바삭바삭함이 남아 있질 않더라고, 끝에까지 가는데도.
수타면 투어의 마지막 점인 손짜장 마을 편이었고요. 예, 다음 편에는 또 좀 더 맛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